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민초의 민초, 나는 민초.
백호야, 잘 봐.
오, 잠깐만요. 온다, 하나. 점프.
자, 내린다, 위에 내린다, 위에 내린다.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뭐 어쩌고 저쩌고를 타보는
여기 포천 베어스타운에 왔다고 했지?
루지.
포천 베어스타운에 왔는데,
난 이제 이거 안 무서워.
루지야, 루지, 이거.
루지야?
루지.
루지
루지 타러 왔어요.
엄마 저기 물개 있거든.
루지 타러 왔어요.
응.
그런데 여기는 어딘지 알려드릴까요?
저기 물개 있나? 엄마 저기 물개 모양이야.
바로 여기는 하느님이 다만
맞아, 물개 모양이다, 그치? 이제 안 무섭지?
응.
한번 타보니까 안 무섭다, 그지?
민초.
이제 그만 무서워.
멈췄어.
어?
잠깐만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백호야, 간다.
눈 떨어진 줄 알았지.
여기 엘리베이터 사고가 나가지고 잠깐 이게 멈춰난 건데.
리프트 내려가?
엄마 잡아놔봐.
민초야, 민초, 민초. 저는 민초단입니다. 다시 뻥이고 난 민초단이 아니고 민초를 좋아하긴 내가 민초야, 민초. 너를 모르니까 난 민초단인가?
오빠야, 잠깐만 뒤에서 좀 봐.
카메라, 아빠 멤버 카메라 내려봐요.
여기는 별로 안 높은데?
어?
엄마 나 나는 기분인 것 같아.
저기가 높.
나는 기분인 것 같아?
응.
어딜 나는 기분인 것 같아?
저기.
하늘을?
응.
이제 질문하겠습니다.
구름 속을 막 헤엄쳐 다니는 것 같아?
아빠 멤버 여기는
너무 재밌지? 저기 와봐.
올라오니까 어떤 기분이 듭니까?
엄마 나한테 구름을 물고기 같은데?
엄청 상쾌하네, 막.
저는
구름이 물고기 같아?
응.
저기 물고기 모양 구름이 있네.
여기가 훨훨 나는 기분.
그죠? 안녕 해주세요.
나온이 멤버?
안녕.
나온이 멤버?
엄마.
여기 올라오니까 어떤 기분이 듭니까?
따라가는 기분.
저는 똑같은데요. 엄마는요? 멤버?
저는 힐링이 되는 기분이 들어요.
네. 힐링이 되는 것 같아요.
엄마 잠깐만. 경찰서가 따라하고 있습니다, 대장.
대장이 아니야. 그리고 또 유튜브 찍고 있는데 왜 갑자기 경찰서야? 내가 뭔 도둑이야?
아니요,
난 도둑 아니야.
유리 도둑이에요.
나 유튜브 찍고 있으니까 헛소리는 그만해라. 난 도둑이 아니다.
맞죠?
아,
우리 도둑이에요.
잠깐만요. 제 동생이 뭘 모르는 거예요. 알겠죠? 이해해주세요. 아빠 카메라 절로 치워봐. 카메라 잠깐 멈춰봐.
왜? 왜? 동생 너 때리려고?
아니?
왜?
얘기 좀 하게. 그냥 이 카메라 찍고 있는데
아, 저기 떨어진다.
이 멤버도 교육을 해야겠네요.
엄마, 나 저기 떨어진다.
멤버도.
야, 모자 건드리지 마.
이야자자자자 발사합니다. 엄지싸움.
이제 유튜브 할 때 이렇게 까불면 안 돼.
네. 여러분들, 제가 모르는 게 있는데 그 유튜브 근데 게임 도구를 어떻게 삽니까? 그걸 구하러 다니고 있는데
이거 나.
못 먹겠거든요? 어디서 사야 됩니까? 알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아, 사람들이다. 안녕. 안녕, 안녕.
안 흔들지 마, 백호야.
아빠.
야, 너,
백호야, 너 그거 떨어뜨려?
민초, 민초, 민초.
백호야, 그냥 뺏어, 뺏어, 뺏어.
여기였어. 와, 진짜 시원하네. 저기 반대편, 저기 쪽에는 나무가 있고, 저기 쪽에는 산이 있습니다.
내가 할게.
나무랑.
엄마, 이번에 빨간 길로 가자.
아빠, 아빠. 아까는 우리 무지개 코너로 봤잖아. 이번엔 빨간 길로 가고 속도 엄청 빠르게 그럴까?
엄마, 요리는 새빨르게.
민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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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초.
강제처럼?
나나나,
엄마, 만지고 다 알아.
나나나나나나나나. 오빠 안 만졌어. 이렇게.
만졌잖아.
이게 만진 거야?
이런 거 하면 안 돼요.
왜? 그럼 아래로 떨어져?
위험할 수 있어요.
응. 다운아, 아래 봐봐. 아래 봐봐. 아래 봐봐. 안 무섭긴 안 무서운데. 잔디밭은 안 무서운데 저기 무서워. 프린
쟤 폭탄 아니야, 저거? 길에 있는 거?
죄송합니다.
근데 여기는 그게 없네.
너네가?
그래서 뭐 사진 찍고 이런 게 없잖아.
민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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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초.
김포 거기 시사이드는 있는데 여기 없다고?
여기는 없어? 원래 없어. 옛날에 루즈를 타러 왔을 때 조형물 이렇게 찍고 내려오는 게 있었잖아.
거긴 잘 돼 있었지. 김포는 되게 잘 돼 있었지.
엄마 멤버.
어?
엄마 멤버는 어떤 게 여기에서 제일 궁금합니까?
왜 루지 타러 올라갔을 때 위에 휴게소가 없는지, 왜 위에 핫스팟을 찍을 수 있는 사진을 찍는 장소가 없는지가 제일 궁금합니다.
아빠 멤버는요?
여기서 왜 브레이크를 안 잡고 한 번에 내려가면 안 되는지가 참 궁금하네요.
라온이 멤버는요?
저도 이 슬로우를 없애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서 떨어지면 죽을 줄 알아서 왜 떨어져야 돼?
저는
아무도 안 떨어뜨립니다.
여기 아까 전에 여기 오기 전에 여기 한번 타봤거든요. 그런데 여기 아빠 멤버가 고래가 타도 안 떨어지는 게 진짜 신기해요.
아, 리프트에서 고래를 태워도 안 떨어진다고 했나요?
엄마, 나 가벼워.
네.
응.
엄마, 그런데 나 가벼워서 엄마, 나 진짜 가벼워서 너
아, 그리고 또 여기 핸들을 잡는 건 어떻게 하느냐고요?
응.
이건 아까 전에 우리가 한번 타봤거든요.
어? 엄마, 저 오빠 한 명이다.
그래서 아는 겁니다. 아, 아까 전에 왜 영상을 안 찍었냐면 아까 전에
엄마, 저기
어, 진짜네?
영상이 끊겼습니다.
엄마,
이따가 저거 타면 영상을 못 찍게 하거든요. 그렇다면 이따가 이거 끝나고 편집해가지고 이거
도착하고 있다.
여기.
다시 붙여놓을게요. 있죠?
자, 인사하세요, 이제.
그런데
이해해주세요.
유리에 두 번 타야 되는 거야.
아직 안 끝났습니다.
오빠, 유리 두 번.
아까 전에 한번 탔잖아, 라온이 멤버.
지금은 한 번 남았어.
맞아.
아, 긴장된다. 여기에서 이거 저기에서 쭉 이걸 올리고 뛰어내려야 되거든요.
주행 중에 어려움 있거나 불편함 있으시다면 양옆에 정차해서 손 크게 흔들어 주세요.
얕은데요.
그때도 저희 직원들이 달려가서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빨리 달려야지 느린 사람은 저기 뒤에 부딪혀가지고 깨꼬닥.
주행하시다가 뒤에 일행분이 기다리느라 멈춰서거나 계속 돌아야 되는 추돌 사고 생길 수 있어요. 좀 앞을 주시하고 횡단 주행 부탁드릴게요. 손잡이 잡아주세요.
실수?
제가 지금부터 하나, 둘, 셋을 외치면 바닥에 보이는 빨간색 스탑 부분까지 빠르고 강하게 힘껏 당겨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팔 펴고 뒤로 누워주세요. 지금 하신 자세가 가장 중요한 브레이크 자세예요. 속도 늦출 때 이렇게 뒤로 누워주시면 됩니다. 지금 자세 그대로 어깨 힘 살짝 풀면 앞으로 주행이 가능해요.
오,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손잡이를 밀거나 놓는 게 아니고 어깨 힘 살짝 풀어서 두 분 다 제 앞으로 한번 내려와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유튜브를 찍잖아요.
여기까지 오셔서 뒤로 누워서 브레이크.
그런데 편집을 할 줄 잘은 모르거든요.
이 상태로 주행하시다가 한 손이라도 놓치거나 밀게 되면 카트 돌거나 급정지하기 때문에 매우
편집 어떻게
올려,
위험합니다.
하는지 또
올려.
꼭 양손 조작해 주시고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다리 올려.
손잡이 조작 방법 자전거랑 동일해요. 급 커브 들어갈 때마다 미리 속도 늦추셔야
다리 올리세요.
아, 이거
조금만
안전하게
붙이는 건
저기서.
됩니다.
어떻게 하냐면
특히 마지막 길 많이
올려.
제 엄마가
좁아지니까 조심해서 안전주행 부탁드릴게요.
저기서.
조금 편집을 할 수 있거든요.
출발해주세요. 즐거운 시간 되세요.
으쌰, 으쌰, 으쌰.
오, 안 돼.
자, 이제 올렸습니다. 하나, 둘, 셋 하면 점프하는 거야. 하나, 둘, 셋!
다리 앞으로 뻗어야 가.
네.
아, 점프!
뛰어! 뛰어! 뛰어!
아, 아빠 멤버 핸드폰 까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앞으로 가.
내려가.
네.
배고프다.
김포 시사이드가 더 길지 않아, 여기보다?
김포도 언제 우리가 타봤어?
워크샵 때 타봤잖아.
난 안 갔잖아, 없어.
요번 워크샵 때는 안 갔고, 저번 워크샵 때 김포 가서 탔잖아, 그때.
응?
강화도. <laughs> 미안해.
엄마 멤버, 엄마 멤버. 내 멤버, 엄마 멤버.
네, 환영합니다. 네, 문이 앞으로 오셔서 주황, 빨강 앞뒤로 앉으실게요.
엄마. 자, 아까 전에 말한 것처럼 여기에서는 핸드폰을 꺼야 됩니다.
주황, 빨강, 주황, 빨강 색깔 선택 어렵습니다. 주황, 빨강 앞뒤로 앉아주세요.
색깔 선택하자. 얘네 둘이 앉아, 죄송한데 얘네 둘이 앉았을 때 하나만 찍어볼게.
자.
알았어, 알았어. 하나, 둘, 바꿔, 앞에 봐.